어, 드디어 좀 쉬겠네. 와!
빨리 닫아!
왜 여기 숨어 있는 거야?
수잔, 이건 과학 실험이야. 평행우주로 가려고 한다고.
그래? 잘 되고 있어?
동화책은 소용이 없나 봐. 거울도 그렇고. 엄청 세게 부딪혔어. 아우.
구와 사분의 삼 승강장이라도 다녀왔나 보지?
세상에나, 표가 있는 거야?
잠깐, 사실 꽤 쉬울 수도 있어. 어디로 가고 싶은지 정했어?
아, 비키니 시티 같은 곳?
수잔의 공예 비행기가 데려다 드리겠습니다.
예! 삐용! 정말 빠르군. 유명한 풍경은 다 어디 있는 거지?
새미, 서두르지 마. 일단 비키니 시티에 온 걸 환영해.
장난해? 그냥 스티로폼이잖아.
기다려봐. 일단 해저에 진짜 모래를 깔아줄 거야. 그리고 독특한 질감을 만들기 위해 접착제도 섞어주고. 빵빵! 비켜주세요.
저기!
한 가지 조건이 있다는 걸 깜빡했네. 이 마을은 우리가 직접 만들어야 돼.
워킹 홀리데이 같은 거야? <laughs> 난 좋아.
그래. 하지만 삽은 조금 더 나은 도구로 바꿔야 할 것 같아.
좋아.
자, 비키니 시는 점토로 만들 거랍니다.
세상에 마상에. 첫 번째 줄에는 스폰지밥의 파인애플 집이 들어가는 거야.
평범한 자를 사용해서 살짝 홈을 내줄 거야.
수지, 여긴 얼마면 돼? 내가 살게.
괜찮아. 여기 공짜로 살게 해줄게. 좀 비좁겠지만 말이야. <laughs>
수지, 좀 더 크게 만들 순 없는 거야?
어, 네가 그걸 좀 일찍 말했으면 좋았을 텐데. 하지만 그렇게 원한다면?
내 생각을 바꿨어. 완벽하게 만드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아. 음영을 넣어주면 더 사실적으로 보일 거야. 이것 봐. 너도 한번 해봐.
알았어. 와, 그러게. 여러분 정말 멋지지 않아요?
창문을 같이 만들어볼까요? 점토 조각을 붙이고 여기서 모델링 도구를 사용하는 게 좋겠어요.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짠!
나도 가만히만 있진 않고 창문을 만들었어.
잘했어!
조명처럼 보이는데?
스폰지밥은 모든 물건을 집으로 가져왔지. 스폰지밥도 공예 가라고.
여러분, 저희가 방금 엄청난 발견을 한 것 같네요. 이 문을 집에 붙여볼게요. 이제 손님을 초대할 수 있겠어요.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직 준비 안 됐다고!
에이, 새미. 자, 김 좀 빼봐.
비키니 시티에서는 김이 안 난다는 거 알고 있지?
알았어. 이제 굴뚝을 집에 붙이면 거품이 보글보글 나올 거예요. 비키니 시티 시민 여러분, 파인애플 집을 소개합니다.
근데 이파리가 없잖아. 이건 말도 안 된다고.
어, 그러게. 그럼 이제 이파리를 만들어야겠네. 이런 조각을 여러 사이즈로 몇 개씩 만들어보자. 그리고 음영을 넣어주는 거야. 쉽지?
내가 도와주지. 슬라임 예술가에겐 누워서 떡 먹기라고. 수지, 뭐 하는 거야? 이걸 다듬으려는 거야?
그럼 야외 장식을 조금 해보는 건 어때?
그게 훨씬 낫지. 지금 당장 시작해보자. 바다 아래서 정원을 가꾼다니 멋지군. 아! 아니, 너 뭐야?
뭔지 전혀 모르겠어. 어, 조금만 기다려봐. 내가 힌트를 줄게.
아하, 분장을 해야겠군. 아하!
안녕하세요, 조각가님. 이 수염은 뭐죠?
유명 조각가를 처음 보는 거야? 전부 수염을 기르고 있다고.
우와, 그럼 나도 수염을 길러야 한다는 거네?
괜찮아. 조각은 전부 내가 맡아서 할 테니까. 아!
여러분, 이 집이 누구 집인지 아시겠어요? 여긴 누가 살까요?
깐깐징어의 집이지. 이스터 섬에 있는 거대한 석상처럼 생겼네.
응, 깐깐징어는 나처럼 예술적 감성이 풍부하지. 슝! 됐다. 두꺼운 눈썹 아래 눈을 붙여보죠. 디자인이 정말 멋지죠?
잠깐만요. 점토문이 나갑니다. 문도 잘 고정했다.
안녕하세요. 전 바다 디자인에서 일하고 있답니다. 나무 질감을 더해볼게요.
마무리까지! 여기 문 손잡이를 붙여보자. 어, 너무 높다. 여기? 아하! 여러분, 근사해 보이죠? 동의하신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배달 서비스입니다. 이 집을 목적지까지 바로 배달해드릴게요.
수지, 나도 여기로 이사 올 거야.
알았어. 별가사리처럼 바위 밑에 살려는 거야? 미래의 집이 좀 밋밋해 보이지 않나? 내가 해결해줄게. 자, 짜잔! 이제 디자이너의 손길이 조금 닿으면 되겠어.
풍향기 같은 거 말이야? 물보라가 이쪽에서 오는 것 같군. 됐다!
어, 우리가 만든 것 중 제일 단순해 보이네. 그래도 멋져 보여.
자, 이 집들 중에서 혹시 마음에 드는 게 있으신가요? 과일로 만든 집, 돌로 만든 집, 그리고 저렴한 가격에 아늑한 집까지 다 준비돼 있어요.
어, 모르겠어요. 전 초록빛 교회에 살고 싶거든요.
그것도 가능하죠. 이 초원을 한번 보세요.
어, 바로 이거예요. 이제 정말 비키니 시티로 이사를 오고 싶어지네요. 그럼 새로운 이웃들을 만나볼까요? 사실 우리가 직접 만들어야 하지만요. <laughs>
귀엽고 말랑말랑해 보이네. 어, 수잔! 혹시 나 대신 얘랑 놀려고 하는 거야?
그런 거 전혀 아니니까 걱정 마.
아, 그래.
해파리 동산에 사는 해파리라고. 배에 난 알록달록한 점들 좀 봐.
조심! 예쁜 색깔의 점박이가 널 현혹시키고 네 자리를 뺏을지 몰라. 여러분도 가까이 오지 마세요. 헉, 정말 유혹적이라니까요.
오, 새미 해파리 만드는 것 좀 도와줘.
그래.
여러분, 벨버튼 누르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계속 가볼게요.
수지, 서둘러. 우리가 동산을 끝내지 않으면 이 산호들이 내 몸에 계속 붙어있을 거라고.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지. 가자, 얘들아. 얘들아, 해파리 동산에 온 걸 환영해. 짠! 하나 더.
처음 오는 사람들을 위한 표지판이야. 그럼 길을 잃을 일이 없겠지.
이제 영토를 확장해볼까? 더 많은 시민들이 도착할 테니까 말이야.
네. 아하. 죄송하지만 예약이 다 차서요. 다른 세계에서 만나요.
저희가 스폰지밥 공예를 더 자주 만들어야 할까요? 그렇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이제 음향을 넣어볼게요. 시작!
자연의 캔버스라. 난 새로운 도전을 항상 환영하지.
어, 새미, 뭐 하는 거야? 여기 공간도 많잖아.
난 예술가라고. 내 영감을 따라야 돼.
여러분, 한번 보세요. 멋지게 완성되지 않았나요? 이건 해파리 동산 옆에 놔야겠다. 풍경이 멋지네.
수잔, 내가 새로운 비키니시 시민을 데려왔어. 해초야.
해초? 그렇게 보이진 않는데?
아, 네가 만들어야 하니까 그렇지. 그걸 몰랐어?
오케이, 어디 보자. 슝! 됐다. 이 정도면 되겠지?
마무리는 내가 맡을게. 얘들아, 가자.
해초를 키우는 게 이렇게 쉬울 줄은 몰랐네. 진짜 바다에서 해초를 기를 필요는 없나 봐. <laughs>
또 새로운 이웃이 왔어. 얘들아, 싸우지 마.
그럼 비키니 하세요. 어, 뭔가 잘못됐는데?
아? 전부 다 괜찮아 보이는데? 헉, 수지! 구명부표를 잊어버렸어.
구명부표? 물에 빠진 척하고 싶은 거야?
안 돼! 아이 참, 무슨 말인지 몰라.
아, 알았다. 음, 주황색 점토가 필요하겠는걸?
이미 부표 모양을 만들어놨어. 글씨만 쓰면 돼.
벌써 됐구나. 비키니를 어떻게 쓰더라?
세미처럼 간단하고 완벽한 철자라고. <laughs>
새미, 이 정도면 충분하지?
수지, 간지럽잖아. 이거 무겁단 말이야.
새미, 난 널 건드리지도 않았는데? 어쩌면... 헉!
으아! 떨어져! 떨어지라고!
새미, 빨리 도망쳐!
으아!
됐다. 새미, 이제 살았으니 걱정 마.
넌 내 은인이야. 가시에 찔려 죽는 줄 알았어.
에헴, 성게가 슬라임한테 해롭지 않다는 건 알고 있지?
그걸 지금 알려주는 거야?
그래서 안타깝기라도 해? 아니지? 어쨌든 이제 장식을 끝내보자.
알았어. 여러분, 잠시 후에 비키니 시티에서 만나요.
아, 멋지다.
수잔, 마침내 내 문제를 해결했어. 스폰지밥 세계를 파괴하고 여러 개의 평행 우주를 만드는 거야. <laughs>
내 질문에 먼저 대답해줘. 비키니 시티에서 닥터 스트레인지가 뭘 하는 거야?
간단하지. 그건 어, 어, 뭐라고 했지 까먹었네. 신경 쓰지 마. <laughs>
너한테서 비키니 시티를 지켜야겠어.
내 계획을 망치다니. 여러분, 제 장난에 힘을 충전해주고 싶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또 만나요.